Abyss of Darkness, 이하 에이오디가 처음으로 세상에 등장한 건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삼 일이었습니다. 당시 에이오디는 탑급 플레이어들조차 고개를 젓는 미친 난이도를 자랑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져 가는가 싶었는데 공개된 지 이 년 후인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 일 딜스싱님이 verify에 도전하게 됩니다. Verify를 시작한 지 일 년 후 딜스님은 해당 맵에서 구십팔 퍼센트를 먹으며 지메 역사상 최악의 실패를 기록합니다. 이후 십 일 뒤에 다시 한번 구십팔을 먹으면서 약 이십만 번의 시도 끝에 딜스님은 에이오디를 내려놓게 됩니다. 당시 포크에서 일 위를 다투던 맵이 더 골든과 탈타로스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해당 맵이 얼마나 말도 안 되는 맵이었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만약 딜스님이 구십팔을 먹지 않았다면 역사상 전례 없는 에이오디 강점기가 지메에 도래했을지도 모릅니다. 이후 에이오디는 redesign과 버프를 거쳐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고 verify는 open verification 방식으로 바뀌며 많은 플레이어들이 도전했으나 별다른 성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초 도전하던 많은 플레이어들이 흥미를 잃어가던 차에 트릭님이 구십오 퍼센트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비슷한 시기에 컬스드님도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에이오디 verify 경쟁은 트릭과 컬스드의 양강체제로 굳혀졌습니다. 결국 이천이십이 년 사월 삼 일 컬스드님이 오만 사천삼백십오 attempt 끝에 에이오디를 먼저 verify하면서 세상에 등장했고 유월 십삼 일에 슬러터하우스를 제치고 일 등으로 등재되면서 지맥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과연 슬러터하우스를 밀어낼 만큼 어려운가에 대한 논란이 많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현재 슬러터하우스는 아니테마, 스펙트레 등의 등재로 탑텐에서 밀려난 반면 그거 바로 스펙터라고! 에이오디는 구 위를 지키며 탑텐의 자리를 사수했습니다. 실제로 이 맵이 얼마나 어려운지는 한국 탑급 유저의 클리어 시간만 봐도 대충 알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 일왕으로 불리는 라니아키아님은 구십오를 세 번이나 먹으면서 당장 일 년 반 만에 클리어에 성공하셨고 한국 hardest 보유자인 세투라님 또한 구십오를 세 번이나 먹고 이 년 반 만에 클리어에 성공했습니다. 게다가 에이오디 클리어 이후 쓰신 피디에프는 열 장이나 되는 분량에 발만 무려 구십일 번이나 등장할 정도로 맵에 극찬을 아끼지 않으셨죠. 물론 중간중간 포기하신 기간들 때문에 길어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만 탑급 유저가 포기하고 휴식을 필요로 하는 맵이라는 점에서 이 맵이 얼마나 어려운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실 레벨의 거의 대부분이 빠른 템포가 아닌 느린 템포로 진행되는 레벨이기 때문에 빠른 템포로 진행되는 다른 맵들에 비해 쉬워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당장 에이오디에 나온 일 배속 웨이브들이 슬러트하우스에서는 네 배속으로 진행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빠르지도 않는데 에이오디가 이렇게까지 고평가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번 야나못에서는 여러분들이 육안으로 캐치하기 힘든 곳까지 파헤쳐보며 에이오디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야나못부터는 파트 리뷰가 시작되기 전에 파트 프리뷰를 통해 맵을 먼저 살펴보고 가시겠습니다. 우선 시작하자마자 암막 pooper pack 점프가 기다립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타이밍 자체도 pooper pack이라 정말 양심이 뒤져버렸다. 이후 유에프오 클릭이 살짝 어렵지만 대체로 무난한 난이도로 진행이 됩니다. 제가 여기 볼에서 좀 삽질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냥 떨어지면 되더라고요. 그거 모르고 클릭 두 번 더해서 사서 고생 좀 했습니다. 이후 일자 비행은 할만했고 다음에 나오는 웨이브가 살짝 어렵긴 하지만 일 배속이기 때문에 몇 번 깔짝거리니까 한 번에 넘어가질 만큼 괜찮은 구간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저의 예상 rating은 팔 점 영입니다.
자, 다음 파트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푸퍼팩 점프가 등장하죠. 운 좋게 일 특컷 했습니다. 사실 이거 자랑할 게 아니라 지금 싱크랍시고 클릭 패턴 맞춰놓은 게 정말 가관인데 싱크에 맞는 듯 하면서 안 맞는 게 정말 개빡친 포인트입니다. 지금 이 클릭도 진짜 얼불춤 갔으면 엄격에 무조건 정확 뜨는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지메에선 그딴 거 없습니다. 대충 이 박자 주변에 클릭 타이밍이 있으니까 타이밍 찾는 건 플레이어의 몫이죠. 그래도 이후 거미와 유에프오 타이밍은 그리 어렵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또 여기서 발생하는데 Y축의 개큰 변화와 함께 보이지도 않는 좁은 구간을 감으로 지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구십 도로 꺾은 다음 일자 비행까지 조져야 하는데 이 드라마틱한 연계를 카메라 이동의 암막에 타이트한 가시 배치까지 다 생각하면서 지나가야 합니다. 여기 지나오면 바로 좁아터진 웨이브 클릭을 세 번이나 지나가야 합니다. 다행히 이후 나오는 웨이브 간격이 그렇게 좁지 않아 지나갈만 합니다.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구 점 일입니다. 사실 영에서 이십일의 경우 앙병이 자자한데 클리어자 중 한 명인 미즈키님은 hardest 파트로 십팔 퍼센트 부근을 뽑았고, 세투라님의 코멘트를 살펴보면 어... 필터링하니까 읽을 수 있는 게 없네. 젤로님의 코멘트를 살펴보면 영에서 이십은 가장 지루한 겜플 중 하나이며 매 클릭이 랜덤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그만큼 플레이어 입장에선 재앙 같은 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오자마자 안 보이는 급발진 푸퍼팩 웨이브 클릭을 조져줍니다. 여기 큐브도 타이밍이 애매하고 다음에 나오는 비행기는 이상하게 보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야나못 하면서 아무리 양심이 없어도 가시 밖을 벗어나는 hitbox는 자중해줬는데 여긴 그딴 거 없습니다. redesign 하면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디자이너분께서 자신의 디자인 철학을 절대 버리지 못하셨나 봅니다. 또 여기 초록 공점도 살짝 까다로운데 네 배속 급발진과 더불어 눌러줘야 하고 큐브로 전환될 때 위에서 공점을 누르지 못하면 후속 공점을 누를 수 없게 설계된 겜플도 참 인상적입니다. 이후 나오는 볼은 나름 할만합니다. 문제는 다음 나오는 큐브의 가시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레이아웃으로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인디케이터 하나 믿고 지나가야 됩니다. 근데 유일하게 믿어야 되는 이 녀석마저 빨리 나왔다 늦게 나왔다 지 맘대로 나와서 결국 감으로 지나가야 하는 파트입니다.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칠 점 팔입니다. 암전이 거치면서 나오는 프레임 퍼펙트 클릭입니다. 근데 클릭할 때 다 안 맑아져서 그냥 감으로 뛰어야 합니다. 이후 로봇을 아주 살짝 띄워주고 나오는 초록 공점이 킬포인데 어디서 가속을 받았는지 갑자기 빨라져서 감을 잡기 힘든 클릭입니다. 여기 볼은 큰 가시 두 개만 냅둬도 충분히 어려운데 작은 가시까지 배치해서 더 어려워진 타이밍이 됐습니다.
이후 암막 트랜지션 후 칼 타이밍 점프, 여긴 일단 다 필요 없고 너무 안 보여요. 가시 밑동이 다 밝아지지 않으니 로봇 타이밍도 굉장히 애매했습니다. 다행히 여기 웨이브 진입 자체는 그냥 바로 누르면 되는데 떼는 게 푸퍼팩입니다. 보통 클릭보다 release pooper pack이 더 어려운 게 정론인데다가 카메라 무빙까지 곁들이니까 대환장 파티가 되어버렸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대시링도 pooper pack인데 와리가리 무빙 때문에 더욱 타이밍 잡기가 어려웠습니다. 유에프오에서는 클릭해야 가시가 없어지는 기믹이 있는데 클릭 판정 범위가 거의 가시와 혼연일체를 이루고 있어 빨리 누르면 그냥 점프가 돼버리고 늦게 누르면 가시 그대로 처박히는 기막힌 겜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 나오는 검은색 공점은 shard의 영감을 받은 건지 걸치기 플레이로 지나가야 하는데 이게 또 pooper pack이라 정말 환장할 노릇입니다. 이후 거미는 그냥 안 보여서 짜증납니다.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팔 점 육입니다. 암막 거치면서 볼로 시작됩니다. 이후 약간 미로성 겜플이지만 딱히 어렵진 않고 할만합니다. 뒤에 나오는 거미도 파란색 공점만 조심하면 괜찮습니다. 여기 비행기 올라가는 타이밍이 잘 안 보여서 까다롭긴 한데 이 정도면 나름 할만한 축이고 뒤에 나오는 것까지 간격이 널널합니다. 대신 이 듀얼 타이밍이 좀 애먹었는데 위에 노란 공점을 너무 늦게 누르면 착지를 못해 죽고 빨리 누르면 윗가시에 죽는 타이밍입니다. 성공했더라도 밑 웨이브 시작 타이밍을 찾기 힘들어서 많이 죽었습니다. 이후 나오는 웨이브 볼은 그냥 연타해줘도 딱히 죽진 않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육 점 팔입니다. 드디어 드랍 파트입니다. 따닥으로 누르면 쉽게 지나갑니다. 볼이 좀 난이도가 있었고 웨이브 진입이 살짝 어려웠으나 진입만 잘하면 그 뒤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웨이브는 난이도가 있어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진 않았고 오히려 좀 재밌는 축이었습니다. 일자 비행 파트엔 전부 다 고정가시가 없었습니다. 이 다음에 나오는 세배속 웨이브가 이 파트의 hardest입니다. 간격 자체도 불규칙적이고 중간에 중력 반전을 집어넣어서 동선에 혼란까지 줍니다. 웨이브만 빠져나오면 볼 파트는 매우 할만했고 여기 거미는 그냥 싱크 맞춰 누르면 될 정도로 쉽습니다. 이후 나오는 유에프오랑 비행기 파트는 앞에 비하면 그냥 힐링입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칠 점 오입니다.
시작하자마자 반기는 건 볼 칼타입니다. 경사면을 왔다 갔다 하니까 거의 푸퍼팩만큼 어려운 클릭들입니다. 살짝 까다로운 비행기 동선을 지나가고 나오는 큐브는 이 파란색 공점만 조심하면 나머진 할만합니다. 이후 나오는 웨이브 구간이 좀 사고입니다. 여기 떼는 클릭이 푸퍼팩인데 갑자기 히히 레이저 발사가 나오면서 시야를 방해합니다. 미니 웨이브는 중력 반전이 섞여 있지만 나름 간격이 넓은데 갑자기 틈이라고 찾아볼 수 없는 간격이 등장합니다. 물론 hitbox는 보이는 것보다 작긴 한데 이 디자인적으로 틈새가 없는 생김새 자체가 플레이어 입장에서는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그래도 이 다음 나오는 연타는 생각보다 인체공학적입니다. 네 번 연타하면 딱 착지 지점에 오고요. 다음 연타는 그냥 갈기다 보니 딱 착지 지점에 왔습니다. 여기 거미 타이밍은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다음 로봇에서 미세먼지 컨트롤을 해줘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눌리는 순간 뒤질개를 시전해버리는 구간이라 정말 조금만 눌러줘야 합니다. 여긴 큐브 볼 듀얼이 나오는데 거의 볼만 보고 가면 어렵지 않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팔 점 삼입니다. 자, 안막 이후 마지막 파트입니다. 첫 클릭이 푸퍼팩인데 아예 안 보여요. 레이아웃으로 보면 이 정도 간격인데 이걸 그냥 안 보고 지나가야 합니다. 그것도 팔십오 퍼센트 후반대에서요. 다행인 건 전에 클릭 하나를 해야 되는데 이 친구가 길잡이 역할을 해줍니다. 덕분에 체감 난이도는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초록 공점까지 푸퍼팩으로 지나가주고 나오는 공점 사 연타는 까다롭긴 한데 그렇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듀얼 거미도 힘들긴 하지만 길을 알고 나면 그럭저럭 할만했습니다. 문제는 이 다음에 나오는 급발진 웨이브입니다. 잘 넣지도 않은 네 배속 웨이브를 갑자기 후반에 때려 박은 것도 모자라 중력 반전까지 야무지게 넣어둔 모습입니다. 다음 나오는 듀얼은 웨이브 릴리즈 타이밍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후 에이오디에서 가장 악명 높은 웨이브 구간이 나오죠. 이것 보세요. 이 간격을 구십오에 쳐박아 놨습니다. 이건 그냥 죄송하지만 죽어주세요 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죄송하지도 않을 것 같긴 한데 수라님과 젤로님도 사이좋게 세 번씩 드셨죠. 간신히 넘는다 쳐도 마지막 웨이브엔 더 큰 지랄을 해놨습니다. 모니터 감마 조정이 없으면 그냥 시작 클릭조차 보이지 않으며 두 번의 중력 반전과 한 칸보다 좁은 웨이브 간격을 지나가야 합니다. 초기 유력 verifier였던 딜스님의 멘탈을 산산조각 내버린 파트입니다. 게다가 여기서 죽으면 딜스 클릭이라며 teabagging까지 시전하는 게 개킹받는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 저희 예상 rating은 구 점 이입니다. 자, 이렇게 총 이천이백사십오 어템으로 practice를 마무리했습니다. 이 맵에 대한 총평을 하자면 그냥 운빨 푸퍼팩 챌린지를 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맵 전체적으로 느린 대신 암막과 자유분방한 카메라 이동으로 난이도를 올렸으며 이러한 기믹들이 플레이어들로 하여금 불편한 경험을 하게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세투라님은 이 맵을 사람의 악의가 한데 모여서 만든 악몽의 융합체라고 표현할 만큼 최악의 경험이었다고 말했죠. 특히 맵의 후반부가 너무 악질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데스트래커 상에서 가장 많은 삽질을 한 구간이 마지막 웨이브입니다. 그만큼 너무 어렵고 한 번은 무조건 되져버리라고 만들어 놓은 파트인데 그걸 맵 마지막에 배치해서 맵의 난이도를 급격하게 올려버린 케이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걸 육십일 퍼센트 fluke 해버린 팝오프는 도대체. 이것으로 이번 야나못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엔 더 악랄한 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랑바!